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장갑 한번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음, 네. 제국 할까요? 요즘 이게 제국이, 대깨 제국이 엄청 좋다고 하거든요. 묶어 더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Reroll 해 마라. Reroll 쳐? 일라오이 하나인데 가자. 아, 나쁘지 않았어.
자, 시작하지.
일단 영배 타자. 용병으로 연패 타고 갈게요. <laughs> 용병아 덤벼라 가자이. 과일협진님이 연결이 종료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진짜 나가버렸네. <laughs> 진짜 어지럽네요. 튕긴 게 아니야. 아, 싸면 패요. 일단 제국이니까 피에프를 먹어두죠. 자, 다음에 저 사람 만날 확률 사분의 일 기도합시다. 안 만나기를. 야, 여기 만나면 골드도 못 뜯어. 아니, 이걸 안 잡네. 킹무지개 오연패 들어오시고요.
뭘 해?
I'm so high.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또 삼분의 일입니다. 여기 만날 확률 삼분의 일이에요. 제발 안 만나기를 기도를 하죠. 와, 아직도 안 만나고 있어. 일단. 네, 영원히 안 만나고 저 사람이랑 나랑 동시에 죽거나 그러진 않겠지? 뒤집게 제국 만들 수 있어. 암살자나. 그렇지.
삶은 투쟁의 연속.
그렇지. 아, 이거 오히려 전략적으로 연패를 이 사람을 만나서 끊는다? 음, 나이스. 아, 퀸을 팔았어. 안돼. 용병문장 안돼. 순간 순간 용병문장에 손이 갈 뻔했어. 방어구냐 불꽃파이냐인데 치감 Not bad. 자, 또 삼분의 일입니다. 이 사람 만날 확률 삼분의 일이에요. <laughs> 아, 나쁘지 않아. 적절한 데서 연패 끊긴 했어. 대충 긍정적이라는 뜻. 허허허허, 잠깐만. 이게 이렇게 또 나와준다고? 안돼.
형이 왜 이성이 나와? 좀 째볼까? 사제국 탈론.
사고 좀 쳐보실까?
아, 이게 탈론이 안 나왔네. 또국이라뇨. 야, 누가 들으면은 나 제국만 아는 사람인 줄 알겠다. 또국이라니. <laughs> 롤체의 시너지가 정해져 있는데. 안돼. 야, 이거 조진 것 같은데. 하지만 용병 연패 쌓았다. 오히려 좋아.
이건 내가 처리할.
아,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어?
이건 내가 처리할.
어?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니, 탈론이 안 나옴.
길을 밝혀줘. 날카로운 검.
이거 안미라에다가 제국진을 더할까 차라리? 그러면은 안미라 덱 아니냐? <laughs> 이건 누가 봐도 안미라 덱 같은데? 음, 음, 되게 정체성이 애매하네요. 아, 이거 다, 어, 어, <laughs> 뭔가, 뭔가, 뭐, 뭔가 이상한데? 아, 여기 니코가 없네. 삼일 하나 찾고 가는 게 맞을 듯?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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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잘
하나만, 하나만. 왜 아까 기대 안 하고 리롤 칠 때는 겁나 잘 나왔는데 지금 안 나오냐? 아, 잠깐만, 나 육제국이네? 자리가 남는구나.
Nope.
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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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야, 오마야. 암살자가 피가 많아가지고, 아, 이거 오픈하면은 위험한데? 이거를 못 봤네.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고단한 삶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살아남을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암살자만 안 만나면 할만한데? 아, 그래도 템 기가 막혀요. 땡겨.
살려줘. 근데 사미라가 이거 템 좀만 주면 암살자 그냥 녹일 것 같긴 한데. 이거 사이온 이성만 나오면은 버틸 수 있긴 하거든? 충분히 버틸만함. 아니요, 사이온 갑옷만 하나만 나와도 돼. 내가 딜은 진짜 세거든? 지금 뒷라인 딜들이 <laughs> 말도 안 되겠어요. 버티기만 하면은 어떻게 해서든 덱은 굴러가. 피흡 공짜로 나쁘지 않죠? 어차피 추방자 먹어봤자 넓게 배치하면은 어렵거든? 천충 먹고. 그니까 reroll을 안 치는 이유는 여기서 reroll을 치면은 순방할 확률이 올라가요. 나도 알아. 근데 그렇게 하면 우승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줄어. 아, 할만해. 일단 트런들 삼성은 아니야. 야, 녹는다, 녹는다. 야, 녹는다. 녹일만해. 이게 오제국이라서 다른 애들도 데미지가 세거든요?
아하!
어떻게 딜찍노 하고 앞라인만 진짜 조금만 더 잘 버텨주면은 각은 있어.
이번엔 내가 제일
나이스 진. 사이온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전쟁의 끝은 죽음.
사이온이 있어야 돼. 이거 사이온에 니코 쓰고 구렙 가면은 뭐 할 수 있어 나? 이거 근데 이거 할만해. 이거 사미라가 다 녹일 수 있어. 봐봐, 이기잖아. 암살자 그냥 이거 딜로 찍어 누리면은 할만해. <laughs> 몰라, 그냥 딜로 때려. 일단 스웨인 지금 당장 쓰는 거 나쁘지가 않은 게 효율이 좀 잘 나옴. 박수관리요. 박수관리요 딜찍노 가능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사미라가 녹일 것 같은데. 자, 지인 궁 키고 오제국이거든? 빵! 빵! 땅땅땅! 빵! 거기다가 이거 사미라 반각 있어서 그냥 녹음. 라위 넣을 필요가 없음. 왜냐? 사미라가 반각 해줌. 어떡하지? 아, 아 레벨업이냐 리롤이냐? 아, 레벨업이냐 리롤이냐 미치겠네. 이게 진 가는 사람 맞나? 진 삼성 너무 타이밍이 안 나와. 야, 육저격 하려면은 트타랑 캐트를 넣어야 돼. 말이 됨 그게? 아, 여기는 좀 까다롭다. 오히려 카타 삼성이 까다로운데? 아, 같은 덱이구나. 카타 삼성을 찍어온 거구나. 피업으로 버틴다. 어, 근데 원래 저격수가 져야 되지 않냐? <laughs> 이게 맞나? 저격수가 이기는 게 맞나? 일단 이거 먹어야 돼 무조건. 이거 복미라 해야 되고.
난 살생을 위해 향하지 않.
안해 안해. 각하극해 이길만 하거든. 내가 딜찍도 가능하거든. 내가 봤을 때는. 각하극해 왜함. <laughs> 제국진공 한방에 죽는데 각하극해 왜함 왜함. 아 진짜로. 아 각하극해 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돼. 각하극해 할 바에는 뜨끈한 제국진함. 아 일단 도전자 몸 약해요. 암살자 대비해서 브라움 뒤로 뺐거든. 이러면 바로 잡았어. 그렇지. 그리고 진이 물리더라도 서브로 봉쇄자 삼이라 있어가지고 괜찮아. 어떻게 덱 잘 굴러감? <laughs>
제대로 보여줬군.
어떻게 덱 굴러가긴 함? 오, 인피 사미라까지. 야, 와, 근데 진짜 세다. 이거는 사미라가 딜 일 등 뺏어갈 수도 있겠다. 음, <laughs>
예, 할퀴어버리자. 명을 받겠어요.
이거긴 해. 오케이, 트런들 바로 잡으면 돼요. 트런들이 원래 유지력이 강한 건데 제국 딜로 녹이면은 금방 녹거든요. 이렇게 바로 녹아내리죠.
아하!
삼성 트런들 의미 없죠. 내가 트런들 덱을 올리긴 했지만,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예외의 상황이야. 이런 덱을 만나는 거는 거의 길 가다가 오만 원 주는 거랑 똑같거든. 오케이, 각하극해. 일부러 오리아나 끌리게 만들었어요 그냥.
넌 못 지나간다.
어 잠깐만, 변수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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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자 변수인데? 에어본 좋았다. 와, 변수가 없는데? 딜 지린다.
내가 제대로 보여줬군.
이거 끝난 거 같은데 지금? 아 뭐 깔끔하게 끝났죠. 이거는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죠. 뭐 베이가가 때리던지 말던지 그냥 녹아내리면 되는 거고. 들어가시고요. 여기도 어우 야, 코그모 풀템 확실히 세긴 하다. 하지만 이러면은 진삼성을 도전자까지 진삼성을 기대해봐도 되나요? 야 근데 진짜 피 십이부터 개같이 올라왔다. 솔직히 이거 인정?
고통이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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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어 제국진이 삼성을 안 찍어도 이길 만큼 이렇게 강하다. <laughs> 아씨, 아씨, 괜찮아. 아휴, 나이스 따봉. 아니, 아니, 변, 변명, 변, 변명 시간, 변명 시간을 줘. 변명 시간. 컷!